네, 그와 관련해서 업비트가 얼마 전에 이 상장 관련해서 정책에 대한 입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었나요?
예, 그 업비트인 경우에 최근에 자금 세탁 방지를 비롯한 그 관련 법령 위반이나 시생조, 시세 조종 등의 부당거래 행위 등을 관련해서 그 유의 투자 유의 종목 또는 그 상장 폐지 관련한 정책을 정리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현재 전체적인 진행 순서를 보면 점검을 체크 내용이 프로젝트 상황, 기술 및 기술 지원, 거래 수준에 대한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투자 유의 종목을 지정을 하거나 지원 거래, 에, 거래 지원 종료, 즉 상폐를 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다 더 어, 업비트 입장에서 나름대로 투명하게 하겠다라고 해서 모니터링 거쳐서 투자 유의 종목을 지정하고 그에 대해서 소명을 받고 그 결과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며칠 전에 발표를 했죠.
네.
그리고 구체적으로 한 번 더 그, 그럼 체크리스트가 뭔지를 좀 보시죠. 예, 투자 유의 종목을 그 지정할 경우에 어, 여기 나온 것처럼 프로젝트 상황 변화, 기술 및 기술 지원의 변동, 어, 유동성, 거래 수준 요 세 가지를 가지고 checking을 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예, 프로젝트 상황 변화만 하더라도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서 중요한 상황 변화가 발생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예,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구체적으로 사전에 거래소가 점검을 하고 이어서 기술 및 기술 지원의 변동, 어, 일어나 아니면은 거래 수준, 즉 유동성에 대해서 화면에 나온 사항을 사전에 그 업비트 자체적으로 어, 검토를 거쳐서 이어서 어, 해당 그 코인 발행한 발행사에다가 조회, 다시 말하면 소명을 거치는 거죠.
네.
소명을 거치고 그 결과에 의해서 어, 상폐를 할 거냐 말 거냐 하는 부분을 결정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그 이미 홈페이지를 통해서 에, 공지를 하고 있은 부분은 상당한 진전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인 경우는 어, 가상자산, 코인을 발행하고 있는 발행자는 물론이고 투자자들도 평소 이런 내용을 면밀하게 학습하고 점검을 하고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는 부분을 강조를 드리면서, 이러한 사례가 업비트뿐만 아니라 다른 거래소에서도 적극적으로 보다 더 세밀한 부분을 업비트 사례를 좀 확산해야 된다는 부분이고, 뿐만 아니라 그 금융당국에서도 어, 이런 사례를 어, 공정위와 협의를 하면서 어, 표준화를 만들어 가지고 어, 하루빨리 어, 각 거래소 공통으로 어, 이런 그 상폐 기준 모델을 만들어서 시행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네. 네, 이 거래소의 상폐 이슈.